안녕하십니까, 코루쇼의 코루입니다. 오늘은 중독과 우울증 이 둘의 관계와 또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중독과 우울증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마치 닭과 달걀처럼 뭐가 먼저인지 모를 정도로 상태가 오래되고 방치될수록 어떤 게 우선인지 정말 분간이 안 될 정도로 혼재되어 있는 중독과 우울증의 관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울증이라는 것은 꼭 중독에 걸린 사람만 나타나는 게 아니죠. 그냥 일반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는 게 우울증인데, 특히나 이 중독자들에게는 더욱더 취약한 면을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우울증도 잘 대처를 해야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중독이란 것은 이러한 우울증과 같이 현실의 괴로움으로부터 도피하기 위해 선택하는 어떤 것, 또 그 어떤 것이 무언가 몰입감을 주고 재미를 줄 때, 쾌락을 줄 때 빠지면서 중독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러니까 현실에서부터 도피하기 위해서 선택하는 담배, 약물이라든지 알코올, 도박 등이 어떻게 보면 잠깐 머물기 위해서, 잠깐 있기 위해서 선택하는 것인데, 결국 그것들이 또 다른 더 큰 우울증을 불러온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왜 그런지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순간적으로 누구나 우울감이 올 때가 있을 겁니다. 항상 기쁘고 즐거울 수만은 없죠. 이 우울한 감정이 들 때 우연히 위와 같은 행위를 통해서 잠시나마 안도감이라든지 벗어날 수 있다는 이런 기분이 들게 되면은 우리는 계속 이것을 탐닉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모두가 중독에 빠지는 것은 아닌데, 저를 포함한 제가 봤을 때 중독에 아무래도 쉽게 되는 사람들은 뭔가 이 몰입감이 강한 사람들, 그리고 지금의 상황으로부터 회피하고자 하는 동기가 큰 사람들, 그리고 자극을 좋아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인데요. 사실은 이 중독 이전에 있어서 알게 모르게 이미 우울증을 겪고 있었을 확률이 엄청 큽니다. 하지만 그때는 우울증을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거죠. 그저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이런 우울감이 들 때 무언가에 의존해서 그것들을 계속 해결하고 이겨내고자 했을 확률이 엄청 큽니다. 그게 술이 됐든 약물이 됐든 도박이 됐든 말이죠. 그리고 이것들이 현실을 망각하게 해주죠. 그리고 그 자극은 계속 더 크게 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들로부터 얻는 쾌락이나 자극을 닫기 위해서는 점점 더 많은 양의 도파민을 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담배도 더 많이 펴야 되고, 술도 더 많이 마셔야 되고, 약물도 더 많이 해야 되고, 도박도 더 많이 해야지 어느 정도 안정감이 오는 거죠. 그러다가 결국 중독의 문제를 느껴서 이것을 멈출 때 더 큰 우울감이 커다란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도파민에 자주 노출이 되면 뇌 구조에 변화가 와요. 전두엽이 손상되고 그로 인해서 분노조절 장애가 있고 또 도파민이 나오지 않을 때 우울감이 극심하게 밀려옵니다. 아마 단도하시는 분들 혹은 금연하시는 분들, 금주하시는 분들, 단약하시는 분들 아마 이런 우울감 분명히 느끼셨을 거예요. 모든 중독으로부터 나오는 분들, 이것을 멈출 때 초반에 겪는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모든 분들이 아마 겪을 겁니다. 그리고 도박을 예로 들자면 단순하게 안 하는 우울감뿐만 아니라 도박으로 인해서 분명히 발생했을 인간관계에서의 문제, 또 재정적, 금전적 문제, 혹은 법적 문제로까지 이어지면서 이 역시 결국 또 스트레스, 우울감으로 또다시 우울감이 다가옵니다. 마치 술을 먹고 나면 숙취가 있고 이 숙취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술을 먹고 또 숙취가 있고 잊으려고 술을 먹고 계속 이렇게 하는 것처럼 도박도 마찬가지예요. 문제가 있지만 그것을 또 해결하려고 도박을 하고 잊으려고 도박을 하고 그러고 나면은 또 문제가 더 커져 있고 또 이것을 망각하려고 또 도박을 하고. 그러니까 단순하게 도박이라는 것은 돈을 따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나중에 중독이 심해지면은 그냥 그 자체를 잊기 위해서 몰입하고 현실을 망각하기 위해서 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우울증이 점점 커지게 되면 중독 문제와 함께 도박을 안 할 때에는 피로감이 엄청나게 밀려와요. 그리고 의욕이 저하되고 일상에 대한 재미가 하나도 없어지죠. 또한 낮은 자존감, 또 이와 함께 밀려오는 분노 조절 장애, 그래서 또 다시 도박에 손을 대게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도박을 끊는다는 것은, 이 중독을 멈춘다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멈추는 것 플러스 우울증이 함께 오기 때문에 내가 여태까지 살던 거를 안 하고 멈추고 살기도 힘든데 게다가 우울증까지 몰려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도박을 멈춘다는 것, 단도를 한다는 것은, 중독을 멈춘다는 것은 엄청나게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을 멈추는 순간 끊을 수 있다면 힘들었던 만큼 그로 인한 기쁨과 안도감도 두 배로 오니까요. 꼭 끊을 수 있다는 마음을 갖고 제 얘기를 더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울증이라는 이 감정은 내가 그냥 철퍼덕 땅바닥에 주저앉아 있는 상태, 그리고 다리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서 일어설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주변은 엄청 깜깜하고 어둡습니다. 한 줄기 빛도 보이지가 않아요. 빛이라도 보여야지 그 빛을 향해서 길고 긴 터널을 지나갈 텐데 정말 한 줄기의 빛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다리에 힘도 없는데 빛도 없다, 희망도 없다. 당연히 일어서고 싶은 용기가 나질 않겠죠. 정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 그게 우울한 상태입니다. 무기력한 상태, 힘이 없는 상태, 옆에서 누가 뭘 하라고 해도 아무것도 들리지 않고 하기 싫은 상태, 이게 우울증입니다. 그래서 마치 늪에 빠진 것처럼 가만히 있으면은 계속 밑으로 들어가요. 계속 지하로 파고 들어가는 게 우울감이고, 이게 희망이 없는 그런 상태이다 보니까 자살을 시도한다든지 자해를 시도한다든지 하는 그런 어리석은 선택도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다른 약물에 기대거나 알코올에 빠지거나 교차 중독의 문제도 발생하게 돼요. 결국 중독에서 나오려면 내 두 발로 일어나서 묵묵하게 빛이 보일 때까지 안 보이더라도 있다고 생각하고 계속 걸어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들이 안 보이기 때문에 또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저 주저앉아 있는 거죠. 그리고 누가 날 좀 빨리 꺼내주세요 하고 약물에 기대거나 또 다른 도박에 한방에 기대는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문의나 상담기관을 통해서 꾸준한 치료와 상담 그리고 관리가 필요해요. 자, 그러면 저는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극복한 방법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몸이 움직이고 변화해야 머리도 따라 움직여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하기 싫다고 머리 아프다고 귀찮다고 방구석에 누워있지 말고 밖에 나가서 삼십 분이라도 걸으면, 또 나가서 햇볕이라도 좀 받으면 멈추지 않았던 분노나 화, 원망 같은 게 조금 잦아듭니다. 스트레스도 낮아지고요. 그리고 엔돌핀이 분비되면서 기분이 조금이라도 나아져요. 무언가를 대단하게 크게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조금만 움직여도 됩니다. 그냥 이불만 박차고 나와도 반 이상은 한 거예요. 커다란 목표를 세우지 않아도 돼요. 산 어디 꼭대기까지 올라가지 않아도 되고 뭐 처음부터 세게 달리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게 할 수도 없어요. 차근차근 그냥 어제보다 몇 발자국이라도 더 걷겠다, 조금 더 움직여 보겠다, 이 정도 목표면 충분합니다. 몸을 조금이라도 매일매일 더 움직이는 연습을 노력을 하시고요. 두 번째로 자기를 돌아보는, 자기를 바라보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쉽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나를 들여다본다는 게 쉽지 않아요. 분명히 어색할 거고 또 중독에 있기 때문에 내가 나를 원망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내가 내 거울 보는 게 싫어요. 하지만 해야 됩니다. 자신을 들여다보기 위해서는 독서나 명상 혹은 아까 말씀드린 산책도 좋고요. 등산이나 목욕 같은 것도 좋습니다. 그냥 혼자 가만히 있어도 술이나 약에 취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무언가 머리를 움직여서 사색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해요. 그런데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머리만 굴린다고 머리가 돌아가지 않습니다. 몸이 같이 움직여줘야 돼요. 팔다리가 같이 움직이고 몸이 활동을 해야지 머리도 뇌도 제 기능을 하지, 그냥 누워서 한숨 푹푹 쉬면서 고민한다고 고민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무조건 몸을 움직이면서 머리는 나를 한번 들여다보세요. 이 우울한 상태가 있으면은 계속 더 밑으로 빠지기 때문에 지금 있는 장소보다는 움직여서 집 앞 카페를 가든지 공원을 가든지 놀이터라도 가서 좀 다른 환경에서 다른 생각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다양한 사람 만나기입니다. 봉사활동도 좋고 그냥 시장에 가서 모르는 사람들 봐도 좋아요. 나보다 열심히 사는 사람들, 나랑 다르게 사는 사람들 한번 바라다 보면서 왜 그들은 저렇게 열심히 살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면 공원이나 놀이터에서 행복하게 웃는 아이들이나 가족들을 보면서 나도 저럴 때가 있었지, 혹은 나도 저런 가정을 꾸미고 싶다. 이런 목표를 갖고 다른 시각에서 나를 바라보고 미래를 그렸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내가 본받을 만한 멘토를 만들거나 나와 같은 꿈을 갖고 있는 사람들, 나와 같은 목표를 갖고 열심히 사는 사람들과 함께 만나서 그런 모임을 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가장 가까운 가족들과 관계를 잘 맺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 가족들이라고 해서 친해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내가 중독 문제를 한번 겪었다면 가족들이 나에 대한 색안경이라든지 편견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이걸 극복하는 게 쉽지 않아요. 하지만 최종적으로 우리는 그것까지 해내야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다 싫다. 병원에서는 그러면은 약물 치료를 아마 권유할 겁니다. 하지만 저는 약물 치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약물 또한 쉽게 접근하는, 우리가 어떤 거에 중독이 되어서 쉽게 해결하려고 우리가 중독이 된 것처럼 약물 또한 어떻게 보면 그런 길이기 때문에 약물로 인해서 앞에 중독을 끊어낸다고 해도 결국 또 약물을 끊어낸다는 어려움이 있어요. 최악의 경우는 약물에도 중독이 되고 도박이나 다른 문제도 못 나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이 길이 쉬워 보이고 빨라 보일 수 있을지 몰라도 약물은 절대 손대지 마세요. 물론 전문의가 권한다면 어쩔 수 없겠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차라리 잠을 많이 자세요. 어차피 약 먹어도 결국 힘 빼서 잠자게 만드는 게 약의 효능입니다. 이 흥분감을 가라앉히고 결국 이렇게 졸리게 만들어서 힘 빼고 재우는 게 약이기 때문에 굳이 약에 기대지 마시고 누워서 그냥 자세요. 잠이 안 오면 뜨거운 물에 목욕을 하거나 숨이 턱까지 차오를 때까지 실컷 뛰고 와서 주무세요. 잠이라는 게 결국 그동안 망가진 내 뇌와 몸을 회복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충분한 잠은 우울감 해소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나는 무조건 이것을 이겨낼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긍정적인 태도로 삶을 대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시간만 지나면 나는 고칠 수 있다, 나아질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또 내가 참고 버텨 이기면 못 이길 게 없다는 강인한 자세로 강인한 마음을 갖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다 보면은 거짓말처럼 내 어깨를 짓누르고 있던 이 고통, 부담도 사라지게 됩니다. 분명 쉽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또 우울감에 빠지고 내가 또 중독에 빠지게끔 쉬운 길을 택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의 삶, 여러분만의 진정한 인생을 살려면, 건강한 삶을 살려면, 나다운 삶을 살려면 이 중독으로부터 벗어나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맙시다. 그리고 우울감으로부터 자유로워져야 되는 것을, 중독과 우울감, 여러분은 이것들을 다 이겨낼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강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함께 힘내시고 한번 이겨내 봅시다. 밝은 희망, 밝은 삶이 바로 여러분 등 뒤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힘내시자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가입해주신 회원님들, 또 제 채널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도박 중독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일삼삼육 무료 전화가 있으니 연락 주시고요. 연락 한번 해보셔서 꼭 치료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개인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따로 유료 상담 요청을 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럼 모두 행복한 인생, 즐거운 삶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